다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화방 근처를 지나가다 참지 못하고 그냥 이유가 없어요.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갔다가 또 싹 둘러보다가 살 거 없으면 기존에 샀던 것들 또 사기도 하고 저번에 살까 말까 고민했던 걸 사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는 저번에 살까 말까 고민했던 하네뮬레 젠탱글 아트, 여튼 젠탱글 전용지라는데 삼백십 그램짜리라서 두껍고 그리고 마감 처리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Made in Germany. 요거를 한번 까볼게요. 요거는 근데 사실 비싸요. 만 육천 원인가? 종이가 몇 장 들어있지? 스물다섯 장? 스물다섯 장 들어있는데 만 육천 원이면 오, 장당 얼마야? 그쵸? 비싼 편이죠. 왜 샀느냐? 아이, 틴 케이스가 또 예쁘잖아요. 틴 케이스가 예쁘잖아. 틴 케이스 또 뭔가 쓸 일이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이야, 뭔가 전문가스러운 틴 케이스. 맞습니다. 오! 와, 나 그냥 뚜껑 열고 따로 놔두는 건 줄 알았는데 경첩이 있습니다. 이야, 이거 좋은데? 이야, 그 라운드 처리도 돼 있어요. 한 장 한 장이. 종이가 굉장히 고급지고 부드럽고 마카도 좋을 것 같고, 여하튼 이걸로 그림 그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음. 이거 물감통으로 써도 되겠는데요? 오, Good. 제가, 어, 틴 케이스에 얼마나 집착을 하냐면, 저번에는 저기 아트박스 갔다가 이걸 할인하는 거야. 이게 뭐 이천 얼마짜리인데 천 원에 할인을 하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민트 사탕인데 틴 케이스잖아. 나 이걸 보고 생각했지. 아, 이게 뚜껑 열어서 미니 물감통으로 써야지 했는데 경첩이 없는 거네. 이거는 경첩이 없어가지고 이 경첩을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완전 미니미. 여튼 그렇습니다. 틴 케이스 플러스 종이도 예뻐 보여서 한번 샀습니다. <laughs> 거기서 물감이 왜 나와? <laughs> 아, 종이 빼고 고체 물감. 아, 좀 이따 나머지 소개드리고 또 넣, 넣어볼게요. 아, 요거, 요거. 아, 스탬프 패드 한번 사봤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신한? 아, 신한 아니고 어디 거지?
어, 화신, 신화가 아니라 화신. 화신 스탬프 패드가 있는데 이거 좀 있어 보이길래 한번 사봤거든요. 이것도 좀 이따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껴놓고, 그 다음 델리타. 델리타에서 나온 만화 전용지. 만화 전용지가 표면 처리가 좋아가지고, 어, 저기 잉크가 잘 안 번진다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 사실은 일반 만년필 잉크 쓰면 잘 번집니다. 이게 만화 전용 잉크를 써야지 안 번지는데, 요거는 제가 앞으로 이제 캐릭터 그림 그리기 할 때 여기에 그림을 그려서 마카칠을 하려고 사봤습니다. 예전에 제가 되게 가난하던 시절, 지금도 가난하지만 유튜브 초창기 시절에 그냥 그저 좀 좋은 종이 뭐가 있을까 해서 찾았던 게 밀크지. 밀크지 한 다발 사놓고 거기다 그림 그리고 막 다 했잖아요. 이제 드디어 이제 이런 비싼 종이를 사가지고 한 장 한 장 소중하게 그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여하튼 이게 지금 집에 이거 되게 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작은 사이즈는 처음 봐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제 화면에 딱이잖아요. 그쵸? 음. 요거는 몇 그램이냐면 의외로 별로 안 두꺼워요. 평량이 이게 백, 어, 백삼십오 그램. 백삼십오 그램. 그렇습니다. 백삼십오, 얘들은 왜 킬로그램이야 적지? 하여튼 이백 그램이 안 돼가지고. 자, 그 다음에 요건 캔손. 캔손 이거 전에 제가 샀던가 기억이 안 나서 사왔는데, 샀나 내가? 아, 전에 사, 산 거네요. 전에 산 건데, 요 유화 전용지예요. 제 유화 세트 있는 거 여기 연습하고 할 때 조그만 그림 그리기 여기 한번 그려보려고 샀습니다. 음. 백삼십오 킬로그램. 저게 그 일 평방미터당 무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이 한 장 무게가 아닙니다. 음, 여튼 그 다음에 아르시, 아르시 용지 한번 사봤습니다. 종류별로 세목, 중목, 황목. 근데 이거는 전에 샀던 거하고 다르게 이제 삼백 그램짜리, 다 삼백 그램짜리라 가지고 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나중에 그림 그리면서 하나씩 수채용지 보여드릴게요. 아르시, 아르시 비싸죠. 사천 원. 몰랑두화 이천팔백 원. 가장 대중적이고, 대중적이라고 하면 좀 비싸지만 얘도 이천팔백 원인데 그냥 연습하고 맑은 그림 그리기 좋은 수채용지죠. 음. 다 해서 얼마 안 질렀어요. 아, 이것도 있어요. 요거 유화 전용 나이프. 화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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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홍. 굉장히 작, 작죠, 나이프가. 어차피 제가 이렇게 화면 안에 들어오는 그림도 그려야 되니까 작은 나이프로 이렇게. 어, 유화는 붓으로 그리는 그림도 멋지지만 그 두터운 중첩 효과를 주는 나이프로 표현하는 것도 예쁘니까, 어, 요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귀엽죠? 얼마 안 해요. 이거 삼천 원인가? 화홍, 아, 사천이백오십 원.
사천이백오십 원. 지성문구 프라자. 지성문구 프라자 앞을 그냥 지나가면 왠지 죄송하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일단 아까 그래 하네뮬레 용지를 다 빼면 종이에 기름이 묻으면 안 좋아요. 다 뒤집어서 빼놓고 한번 넣어볼게요. 착 달라붙죠? 아, 뭔가 자로 잰 듯이 딱 들어가면 좋은데 뭔가 아쉽네. 세로로 넣어볼까? 너무 제가 강력한 자석을 써가지고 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네, 얘들이. 제발 세로로 뭔가 딱 틈이 없이 딱, 응, 응, 안 맞아. 어, 딱 안 맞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사이즈를 한번, 그렇죠? 아니면 이렇게는, 아, 요러면 좀 제법 딱 들어간다, 그죠? 이런, 이런 수납은 어떤가요? 편안한가요? 불편한가요? 몹시 불편해요? 최대한 구겨 넣어야지. 있어봐. 내가 진짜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다른 거 안 하고 고체 물감 팔레트 사업할 거야. 진짜 사람 마음을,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팔레트 만들겠습니다. 야, 뭔가 애매한 사이즈. 아, 몹시 불편하네요, 지금. 어, 들어갔다. 여기 얘도 안 들어가네. 아, 어, 뭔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놓으니까. <laughs> 많이 불편해요? 여러분 불편해요? 아, 어? 하나 또 공간이 생겼어. 미로 맞추듯이 공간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 나 어떻게 만들었지 이 공간을? 거의 뭐 퍼즐 맞추기인데? 또 뭔가 공간이 생길 것 같지 않나요? 안 생기네. <laughs> 총 몇 개 들어갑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의외로 다섯 개씩 들어간다? 열다섯, 스물, 이십오 색. 이십오 색이 딱 들어가네. 편안하게 이십오 색이 수납 가능합니다. 음, 괜찮네요, 이거. 편안하죠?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지 않나요? 음. 수납에 의의를 둘까요? 근데 이게 딱 달붙어서 자석이야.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이십사 색을 꼭 다 놓고 다닐 필요는 없잖아. 필요한 거 몇 개만 쓰면 되니까. 음. 케이스 겉에는 하네뮬레 마크 닭, 닭이 그려져 있죠. 치킨. 불편해요? 몹시 불편해요. 야, 이거 컨텐츠 하나 찾았다. 몹시 불편한 채널에 올려야 되겠어. 지금 몹시 불편한 채널 구독자 이만 명 돌파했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전세계 유튜브 구독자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아, 이거 또 떨어졌네. 어? 얘 왜 녹았지? 자석이 또 안 떨어지네요. 아, 또 이런 불상사가 방송 중에 이러면 안 되는데. 오자마자 불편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편안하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종이 담는 용도로 쓰겠습니다. 정사각형. 겉에는 이렇게 딱 천오백팔십사 년부터 만들기 시작했나 보네요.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음, 종이 다시 담고. 자, 그 다음에 스탬프. 스탬프 리뷰를 또 살짝 해드릴게요. 스탬프. 자, 이게 화신. 화신 검정색 스탬프. 그리고 제가 구입한 거는 어디 거냐면, 음, 샤이니? 샤이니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생산한, 오, 여기도 제법 이름 있는, 뭔가 화신이 더 검게 보이죠? 제가 찍어봤거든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아! 의자가 갑자기 왜 내려가지? 자, 일단 화신. 화신으로, 자, 요렇게, 아, 여전히 깔끔하게 잘 찍히네요. 화신으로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지에 잘 닦아서, 그 다음에 샤이니. 샤이니는 꼭 누르면 안 돼요. 잉크가 굉장히 흠뻑 적셔져 있습니다. 얘는 스펀지에. 그래서 정말 톡 소리도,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촉촉하죠. 음. 촉촉하죠. 아, 잉크 너무 많이 묻었다. 잠깐만 좀 닦아내고 다시 한 번만 찍어야 되겠네요. 와, 이 컬러 무엇? 완전 시커멓죠. 어. 아, 왜 정신 없다고요? 왜요? 평소에는 뭐 정신이 있었나? <laughs> 자, 샤이니, 어, 스탬프 패드 정말 검게 나옵니다. 살짝만 탁 대도 새까맣게 찍혀 나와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마카나 물에 번지는가 안 번지는가. 화신은 물에 살짝 번졌어요.
자, 근데 한 가지 알아야 할 점은 화신은 뭔가 이렇게 쫀득한 잉크예요. 그래서 대충 찍어도 선이 굉장히 깔끔하게 찍힙니다. 근데 샤이니 거는 굉장히 잉크가 묽어요. 굉장히 뭐랄까 점도가 낮은 대신 엄청 진한 검정색이야. 그래서 잘못 탁 대면은 얘가 그 눌려서 옆으로 잉크가 터져 나오는, 선이 약간 두꺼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확대해서 살짝 보여드리면 화신은 잉크가 그죠? 점도가 높아서 딱 내가 칼로 판 그 흔적대로만 파지고, 샤이니는 뭔가 모르게 옆으로 약간 번져 나가는 게 보이죠. 살짝 살짝. 요건 제가 잘 찍어서 그래요, 금방. 근데 찍다가 살짝이라도 흔들리면 이 잉크가 팍 퍼져버립니다. 그래서 찍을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찍어야 되고, 대충 막 찍어도 잘 찍히고, 자, 그런 차이점이 있고, 제가 그러면 요거 녹, 저기 그레이색, 그레이색이야. 그림자를 한번 칠해볼게요. 자, 마카에 번지는지, 음, 화신은 당연히 마카에는 절대 안 번지죠. 샤이니는 음, 안 번지네? 나 살짝 번질 줄 알았는데. 오케이. 마카 번짐 테스트 합격. 살짝 뭔가 모르게 이 잉크가 두껍게 종이에 묻어 있어갖고 묻어나는 느낌이 살짝 있긴 있네요. 근데 뭐 이만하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 물. 물의 번짐은 어떤지 물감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아, 샤이니로 찍고 화신으로 물감 표현. 오. 자, 갈색으로 우리 화신. 화신은 제가 좀 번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런 느낌? 자, 보이죠? 살짝 번지죠? 네, 선에 닿으면 살짝 번집니다. 자, 샤이니. 음, 샤이니도 잉크 자체는 비슷한 걸 쓰나 보네요. 살짝 물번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장 관련 책갈피 만들 때는 늘 어, 마카를 썼잖아요. 살짝 번짐이 있는데 그렇게 불편할 정도는 안 번지는 것 같은데, 이 정도는 그냥 일단은 번집니다. 음, 번지는데 뭐 잘만 칠하면은, 음, 아, 물감입니다. 물감. 일반 물감 물에 적셔가지고 빡빡 한번 문질러 봤습니다. 근데 뭐 화신도 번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스탬프를 구비해 두면은 뭐 이래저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림자 표현? 그림자 표현 생각도 못했는데 한번. 아, 근데 정확한 위치를 찍을 수가 없어. 어, 정확한 위치 찍을 필요가 없나? 일단 샤이니로 한번 콩 찍고. 아, 근데 진짜 진하다. 기분 좋은 검은색이 나옵니다. 찍으면, 찍는 순간. 그 다음에 화신으로 살짝 띄워서, 아, 이거, 이게 아니야? <laughs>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이, 이 샤이니 특징은 찍을 때 꽉 누르면 안 됩니다. 꽉 누르면은 선이 두꺼워지는 거 보이죠? 그죠? 완전히 그냥 가볍게 톡 얹었다가 떼는 느낌으로 찍어야, 딱 미끌려 버리면 안, 안 됩니다. 어? 살짝, 살짝 탁. 세게 찍으면 네, 선이 두꺼워집니다. 음. <laughs> 지금 불편해요? 여러분들 불편해요? 몹시, 몹시 불편해요? 자, 여하튼 그래서 오늘 지름 물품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드렸고, 혹시나 또 이런 스탬프나 이런 거 사실 분 있으면은 제가 먼저 이렇게 찍어보고 정보를 드리는 거죠. 오늘 산 거 다 보여드렸죠? 여하튼 오늘도 늦은 시간 이렇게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